마지막 승부수를 띄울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요, 이틀 뒤에 최종 관세 협상을 앞두고 우리 경제부총리가 미국으로, 또 산업부 장관은 유럽으로 떠났습니다. 먼저 조금 전에 워싱턴으로 향한 구윤철 부총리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.
한국이 준비하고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한국의 상황을 잘 설명하고 또한 조선업 등 한미 간에 중장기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도 잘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국익을 중심으로 한미 간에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협상안이 마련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자, 이종우 평론가, 베선트 미 재무장관 이제 만나러 가는 겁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그런데 닷새 전에 원래 저렇게 만나려고 공항까지 갔다가 출국 1시간 전에 저때 저렇게 제대로 된 이유도 못 듣고 다시 돌아왔잖아요.
그렇죠.
근데 31일, 그러니까 이제 관세 부과일 8월 1일까지 딱 하루 앞두고 담판을 지으러 가는 건데 그만큼 비장한 마음이겠어요?
그렇습니다. 비장할 수밖에 없는 게 이미 일본과 EU가 15% 관세로 협상안을 종결시켰습니다.
네.
결론을 내렸죠. 우리는 자동차와 관련돼서 미국에서 가장 경쟁을 벌일 국가들이 이미 15%로 다 결정을 본 겁니다. 그러면 최종 담판에서 최소한 15%까지는 결정을 봐야 되겠죠.
네.
사실은 15%로 똑같이 하더라도 우린 굉장히 불리한 겁니다. 원래 우리는 관세가 0이었거든요. 한미 FTA에 따라서.
네.
그러니까 지금 하루밖에 없는데 그 전에 EU라든지 일본은 사실은 굉장히 오랫동안 뭐 총리도 정상회담을 했고 또 지금 실무진들이 계속 협상을 해왔어요. 그런데 이번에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만나주지 않았기 때문에 실무진들의 그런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구윤철 부총리 겸 장관은 지금 굉장히 마음이 무겁지만 성사시켜야만 한다는 어떤 부담감 굉장히 많을 겁니다.
네. 자, 뭐 한국도 미국도 상생할 수 있는 협상안을 마련하겠다, 이런 부총리의 말이 현실이 돼야 할 텐데요. 결국 최종 권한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달려 있습니다. 슬슬 협상들을 마무리 지어야 하는데 지금 트럼프의 머릿속은 이렇다고 하네요.
You said you were going to set essentially a tariff for the rest of the world.
For the world.
What percent will that tariff be?
I would say it'll be somewhere in the 15 to 20% range.
So maybe 15 or 20 or?
No, I said, I sort of know, but I just want to be nice. I would say in the range of 15 to 20%.
Is there an offer you might make to UK steel?
Probably one of those two numbers.
자, 물론 트럼프가 하도 말이 바뀌어서 더 지켜봐야겠지만요. 그러니까 이게 이 말입니다. 굳이 뭐 협상을 안 해도 주요 교역국이 아니면 대부분 15에서 20% 선에서 일괄 결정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. 아니 근데 이남희 기자, 반대로 그러니까 일본이나 우리 같은 동맹국들한테는 대미 투자에다가 뭐 시장 개방까지 해서 그래야지만 한 15%까지 낮춰주겠다 이 얘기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럼 오히려 우리 역차별 아니에요?
그러니까 저 메시지를 보면서 여러 생각이 들었어요. 처음에는 뭐 15에서 50%까지 얘기를 하다가 안 해줘도 지금 그러니까 일일이 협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200여 개 나라 정도는 지금 안 해도 15에서 20% 하겠다.
네.
근데 우리나라는 처음 통보받았던 게 25%잖아요. 만약에 협상이 안 되면 오히려 협상 안 했던 나라보다도 더 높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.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.
네.
우리가 아무리 협상을 잘하고 열심히 노력을 해도 15% 아래로는 또 못 내려간다는 얘기야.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교역협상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화가 날 수도 있는 거지만 이럴 때일수록 이제 트럼프에 맞춰갖고 저희도 최대한 저희가 덜 손해보고 더 많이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을 더 찾는 데 노력을 해야겠죠.
네. 근데 조금 전에 속보가 하나 들어왔다면서요?
자, 지금 바로 전적으로 다 이 좋은 협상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요.
예.
이재용 삼성전자 회장도 지금 워싱턴 DC로 지금 출국을 해서 지금 모습이 지금 또 기자들한테 포착이 되기도 했고요.
오.
저 영상은 그냥 자료 영상입니다. 자료 영상입니다만 이재용 회장도 지금 협상 지원하기 위해서 미국을 떠났고요.
예.
그다음에 한화그룹 같은 경우는 조선업 같은 경우가 굉장히 또 큰 협상의 중요한 요소잖아요. 그래서 김동관 한화 지금 부회장도 미리 지금 워싱턴에 가서 우리 정부 협상에 힘을 싣기 위해서 우리 기업인들도 지금 총출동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예. 아니 뭐 사실 저렇게 기업 총수들까지 다 나설 수밖에 없는 게 아니 뭐 트럼프야 쉽게 말을 하지만 홍정석 변호사님, 그러니까 사실 우리 산업계 입장에서는 이 관세율을 한 1%가 높아지는 것조차도 어떻게 보면 재앙에 가깝다 이런 분석들이 나와요.
맞습니다.
왜냐하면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이 현지 소비자들이 워낙 가성비를 좀 따지고 가격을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미세한 이런 관세율 차이가 결국에는 엄청난 나비 효과를 불러오기 때문이잖아요.
맞습니다. 지금 그 관세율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. 그래픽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첫 번째, 지금 현 상태에서 지금 우리나라 차가 일본 차나 유럽 차에 비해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상태인데요, 원래는.
예.
근데 지금 우리에게 25% 관세가 부과되면 유럽이나 일본 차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마저 없어집니다. 따라서 선택받을 여지가 없어지는데 그렇다면 이제 쉽게 생각했을 때 그럼 우리도 15%로 맞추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거기에 또 함정이 있습니다.
그렇군요. 네. 네.
왜냐하면 우리나라 차 그리고 유럽 차, 일본 차의 가장 큰 지금 상태가 그 미국 내의 현지 생산 비중입니다.
네.
쉽게 말씀드리면 트럼프는 니들 나라에서 생산하는 물건에 대해서는 배달료를 물리겠다는 거거든요. 근데 미국 내에서 생산한 거에 대해서는 배달료 내가 안 물릴게 이런 소리예요.
네.
근데 일본이나 유럽은 이미 미국 내 미국 판매 차량의 판매량이 50%를 훨씬 상회합니다. 근데 우리나라 차가 가장 문제가 현지 생산 비율이 50%를 훨씬 하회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관세를 전혀 모두에게 매기지 않았을 때 가격 경쟁력이 있는데 1%라도 매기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가격 경쟁력이 이제 감소되기 때문에 이게 15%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큰 부분이고 15%를 같이 매겼을 때는 우리는 그 자체로 경쟁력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일본이나 유럽에 비해서 무조건 이 관세를 15% 미만으로 해야 그나마 지금까지 있던 가격 경쟁력을 조금이나마 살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그렇군요. 네. 그러니까 똑같은 15%라도 우리한테 체감이 또 다르다 이런 얘기군요.
훨씬 더 그 피해가 큽니다.
자, 이런 우리나라에 타들어가는 속을 알긴 아는지 미국에요. 기선제압인지 아니면 결례인지 모를 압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개인 일정이 있다면서 우리 경제부총리와 회담을 취소했던 베선트 미 재무장관은요. 아니, 트럼프 유럽 일정도 안 따라가고 SNS로 트럼프 황금 시대다 이렇게 극찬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러트닉 미 상무장관은요. 한 방송에 나와서 한국이 나를 따라다닌다는 식으로 대놓고 얘기를 합니다. 아니, 이게 도대체 무슨 맥락입니까?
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의 거래 기술에 나오는 그런 그 기법 중에 하나라고 보여져요. 거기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판을 흔들어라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 협상 담당자들이 상상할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라. 당황하게 하라. 지금 사실 그 두 가지가 다 이 상황이 딱 걸맞는 어떤 그런 기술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2+2 회담 다 일정 있었잖아요.
네.
다 정해놨는데 갑작스럽게 베선트 장관이 아, 내가 개인 일정 있습니다 라고 이제 취소를 시켰단 말이죠. 스코틀랜드에 다 따라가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스코틀랜드에 안 따라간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아니 이건 진짜 또다시 판을 흔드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러트닉 상무장관이 거기에 또 불을 질렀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김정관 산업자원부 장관, 아니 한 번이라도 더 만나야 된다. 우린 진짜 애타잖아요.
네.
시간이 너무 쫓기고 있고 하니까 스코틀랜드를 간 겁니다.
그렇죠.
가서 어떻게든 러트닉 상무장관을 만나려고 했는데 따라간 게 아니라 사실 한 번이라도 만날 수 있게 해야죠. 중국도 거기 스코틀랜드에서 지금 협상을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여기에 한국인들이 나 만나러 유럽까지 왔다. 그러니까 얼만큼 애가 달아서 좋은 어떤 조건을 지금 제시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.
그러니까 한국인이 날 만나러 유럽까지 왔다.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저희가 동선을 찾아보니까 우리 통상 라인이 이렇게 따라갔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 상무장관이요, 워싱턴 DC에서 뉴욕으로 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저 뉴욕까지도 따라간 겁니다. 그런데 또 자택에서 2차 협의를 하고 나서 저 상무장관이요, 또 스코틀랜드를 갔대요. 근데 스코틀랜드를 또 따라갔다고 합니다. 저렇게 따라가서 일정을 맞춰서 유럽까지 갔는데 저 일정을 마치고 이제 DC로 돌아온 겁니다. 워싱턴으로요. 여기도 또 따라왔다고 합니다. 아니, 이렇게까지 할 정도로 우리 왜 늦은 거예요?
아니, 좀 속상하긴 하지만 이게 전부 다 트럼프의 상대방을 불안하게 하고 안달나게 하는 트럼프의 협상 전략인 거죠. 결국은 처음에 저 일본이 됐죠.
네.
그다음에는 우리 가야 되는데 오지 마세요. 우리 일정 있어요 하고는 자, 유럽 하고요. 그다음에 중국 수순으로 결국 그냥 트럼프가 일단 관심을 돌리는 대로 이렇게 순서가 정해진 것 같고요.
네.
끝까지 이제 한국에서 얻어내겠다는 이제 협상 전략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.
그렇군요. 자, 저렇게 동분서주할 만큼 전에 없던 일들이 그야말로 새로운 기준이 되는 트럼프 시대의 관세 협상, 이제 마감까지 딱 사흘 남았습니다. 잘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.